5월 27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3장 찬양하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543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사랑과 자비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아침을 허락하시고 함께 주님 앞에 나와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게 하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이는 저희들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며 하나님의 크신 팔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사 하루하루 그 선택과 그 위협 가운데에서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예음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때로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고 잘못된 길로 걸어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모든 순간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들이 인식하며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말미암아 그 어떠한 죄악도 이겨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혹시라도 연약한 이들이 있습니까? 마음의 아픔과 상처로 육신의 아픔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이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크신 팔로 그들을 감싸 안아 주사 속히 회복의 은혜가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든 이들 가운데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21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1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21장 말씀입니다. 1절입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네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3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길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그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은 사무엘상 21장부터 26장에 이르기까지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제사장들이 머물러 있는 성읍으로, 즉 놉이라는 곳으로 달아나고 있고요. 다시 그 이후에 블레셋 땅으로까지 도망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이는 이러한 상황들이 불가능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보시면요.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라는 대목이 나와 있습니다. 제사장들의 성읍인 놉으로 다윗이 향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놉이라는 지역은 예루살렘과 기브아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원래 제사장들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실로라는 지역에 머물러 있었는데요. 그 사무엘상 앞부분에서 보셨다시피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이 실로라는 그 성전이 완전히 다 파괴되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이들의 잘못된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전이 완전히 파괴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로 인하여서 제사장들이 머무는 성읍이 놉으로 옮겨졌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제 다윗과 그의 일행들이 급하게 이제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하다 보니 먹을 것 또한 자신을 보호할 무기 아무것도 수중에 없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히멜렉에게 의탁하여서 자신들에게 먹을 것을 좀 달라라는 요청을 하게 됩니다. 다윗은 이때 안타깝게도 거짓말을 합니다. 2절을 보시면요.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네게 명령하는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어떻게 보면 다윗이 지혜로운 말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이 다윗의 말로 인하여서 이 다음 장에 보시면 이제 사울왕이 분노하여서 이 아히멜렉을 포함한 이 지역 모든 사람을 도엑이라는 사람을 시켜서 다 죽이게 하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순간순간 어떻게 보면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순발력이 있고 지혜로운 행동들을 합니다. 오늘 말씀 후반부에서도 이제 가드왕 앞에 서 있을 때 미친 채 하면서 위기를 모면하는 장면을 볼 수 있죠. 오늘 말씀에서도 제사장 앞에 있었을 때 왕이 보내서 왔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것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라는 말을 하죠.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순발력이 있고 지혜롭고 상황을 잘 대처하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가 잘못된 행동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 이후에 엄청난, 마치 나비효과와 같은 엄청난 일들이 벌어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모습들, 분명 그 위기의 순간을 탈피하기 위한 행동이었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그 결과들은 모두 좋지 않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거짓말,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았을 때에 과연 하나님께서 이러한 다윗을 보호해 주시겠는가, 우리는 의구심을 가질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다윗을 기름 부으시고 이후에 왕으로 택하셨기 때문에 그를 끝까지 보호해 주시는 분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무언가 사랑받을 만해서 왕으로 세워질 만해서 그를 보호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가 분명히 드러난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가 진설병 떡을 먹는 장면을 통해서도 우리는 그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4절에서 6절을 보면 이제 제사장이 더 이상 먹을 것이 없다라는 말을 하면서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예, 다윗과 일행들이 먹을 것이 하나도 없고 이제 하나님께 바쳐진 제사장들에게만 허락된 진설병 떡만이, 거룩한 떡만이 남아있다라고 제사장이 말을 하는데요. 놀랍게도 제사장은 이것을 다윗에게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를 해줍니다. 분명한 여호와의 율법이 있고 그것을 어겨서는 안 되는 상황이었지만 다윗 왕의 여러 가지 상황과 형편을 고려해서 그에게 자비를 베푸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율법이 중요하지만 그 율법보다 당장 지금 사람의 위험에 처해 있거나 어려움을 당한 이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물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율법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대원칙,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큰 율법 아래에서 다른 자그마한 율법들이 얼마나 또 이렇게 융통성 있게 변화될 수 있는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치 사마리아 사람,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에서도 나와 있는 것처럼 피를 흘리고 죽어가는 사람을 우리가 율법적으로는 손을 댈 수는 없었지만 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품어주었던 그 사마리아인의 모습과 같이 우리는 율법보다 우리 눈앞에 있는 여러 가지 개별적인 율법들보다 대원칙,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다윗은 또다시 이제 그 성막에 오래 머무르지 않고 도망을 하게 되는데요. 그곳에서 목자장인 사울의 신하이자 목자장인 에돔 사람 에돔 사람인 도엑을 만나게 됩니다. 아마 그 사람을 만나서 다윗은 두려움을 느끼고 또 도망을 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두려움이 얼마나 컸는지 사울 왕이 자신을 쫓고 있다는 생각이 두려워서인지 그는 최후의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자신들과 적국으로 있는 블레셋 가드 왕의 진영으로 몸을 의탁하러 갔던 겁니다. 아마 다윗은 자신이 용병으로 사용될 수 있으리라는 기대를 안고 그에게 갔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15절 말씀을 보면요, 어찌 마지막 부분에 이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라는 구절이 나오는데요. 이러한 표현이 무엇이냐면 내가 내 집에 들어온다라는 것은 나의 신하, 나의 군사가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다윗은 자신이 그래도 용사라는 그 이미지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필하면서 이 최소한 이 가드왕에게는 의탁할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그 가드왕의 신하들이 다윗을 단박에 알아보고 그가 바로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라는 사실을 바로 지적합니다. 마치 다윗이 왕이라는 듯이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11절을 보면요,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아기스 왕은 몰랐을지 몰라도 신하들은 다윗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고 그가 어떠한 사람인지 자기 민족들의 원수라는 사실을 왕에게 다시금 일깨워 줍니다. 그 순간 다윗은 다시 한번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아, 내가 여기서 이들 손에서 죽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그 순간 그는 꾀를 내어서 침을 흘리며 미친 체하기 시작합니다. 13절을 보면요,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다윗은 그 순간에도 자신이 할 수 있는 기지를 발휘합니다. 그리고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며 생명을 연명하고자 하는 행동을 하죠. 다윗이 지금까지 했던 모습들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제사장에게 거짓말을 해서 그의 배를 채웠었고요. 적국인 가드왕에게 찾아가서 미친 채 하면서 생명을 연명하고 있는 모습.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의 다윗이라는 인물을 떠올려 보면 참 오늘 말씀은 괴리감이 느껴질지 모릅니다. 다윗 역시도 연약함이 있고 약점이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골리앗이라는 그러한 막강한 용사는 두려워하지 않았을지 몰라도 자기의 목숨을 해하려고자 하는 사울왕, 그리고 파생되는 여러 가지 위협들로부터는 너무나도 두려운 마음을 가졌던 것이 바로 다윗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가 믿음이 굳건하던 때와 그렇지 않았던 그 순간 모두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이라는 인물을 보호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한 순간, 아니면 흔들리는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함께 하시며 우리와 해주신 그 약속을 지켜가시는 분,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감정대로 우리의 신앙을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무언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고 잘하고 있고 무언가 하나님과 밀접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자기 만족이 커져갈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잘하고 있어, 이 정도면 충분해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가 있는데요. 물론 그때도 중요하겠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연약해져서 위태로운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변함없이 보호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새로운 아침이 허락되었고 오늘 이 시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변함없이 우리의 마음, 우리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기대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예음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 왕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상반된 모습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제사장 앞에서 거짓말을 하는 다윗 왕, 그리고 적국의 왕 앞에서 미친 채 하며 목숨을 연명하고자 했던 다윗 왕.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 왕을 보호해 주시고 끝까지 그를 지켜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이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예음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실 때에는요, 무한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기대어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